꽃은 여기 생겼죠. 예. 이것이 지금 지면은 이 상태에서 이 식물은 자꾸 씨앗을 만들어서 키우려고 그러거든요.
식물의 일생에도 청춘이 있다면 초록이 짙어가는 지금, 바로 여름이 아닐까요? 남과 비교하지 않고 저마다의 색과 모양을 뽐내는 식물들. 여름의 한가운데서 찬란히 빛나는 식물들의 청춘가가 들리는 듯 합니다. 무성히 자라는 속도만큼 정원을 관리하는 이들의 손길도 가장 바쁜 때인데요.
지금 셀비아가 꽃이 한창인 것 같은데 자세히 보면 지금 이거는 꽃이 몇 개 안 달렸죠. 끝에 나와 있고 나머지 다 씨앗으로 돼가는 중이거든요. 이런 거를 잘라주면은 다시 이제 꽃눈이 여기 작은 것들이 생기거든요. 이것들이 더, 더 세게, 더 강하게, 건강하게 올라올 수 있고요. 더 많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사실은 이렇게 잘라주는 거죠. 이제 이런 거 이렇게 잘라주고
아쉬울 새도 없이 시든 꽃이 잘려나간 자리엔 이 주쯤 지나면 새로운 꽃대가 다시 올라옵니다.
색깔이 다르죠. 이건 진녹색이고 이제 막 연하잖아요. 이것이 연한 것이 다시 나면서 이렇게 꽃들이 이제 새로 달리는 거죠. 꽃을 두 번, 세 번 볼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이런 것들을 이렇게 잘라주면 또 새로운 꽃들이 피니까 싱싱하게 화단을 오랫동안 이제 하고요.
정원사에 이런 부지런한 손길이 있기에 여름 정원이 더욱 풍성해지는 듯 합니다. 계절 따라 새로운 옷을 갈아입는 정원. 봄이 파스텔 톤이라면 여름은 선명한 색상의 꽃이 눈길을 끄는데요. 분홍색과 흰색의 에키나시아. 여름 내내 꽃을 피우는데 더위에도 강해서 여름 조경수로 인기입니다.
연보랏빛 긴 꽃잎을 가진 아가판서스도 있죠. 사랑스러운 꽃이라는 뜻의 이름이 잘 어울리네요. 라임라이트라는 품종의 나무 수국도 연두빛 노란 꽃을 복스럽게 틔웠습니다. 정원사가 특히 관심을 갖는 우리꽃도 있다는데요.
우리 자생종 중에 바닷가에 가면 나리라고 있어요. 참나리, 백합 같은 건데 저기 보면 한 송이 피기 시작했잖아요. 저것이 참나리거든요. 저, 저 주, 주황색 저 나리가. 저것들이 이제 우리 해안에 아주 그 저 절경을 이루죠. 예, 야생화 중에 하나고, 또 아래 핀 거는 약간 옅은 보라색 꽃은 우리 옥잠화 종류. 예, 이런 것들이 이제 겨, 여름이 되면 이제 그런 그 좋은 그런 꽃들을 피죠. 이거는 제주도에서 의외로 예전에 많이 심었던 그 예, 식물인데 아가판사스라고 이 뒤에 거. 예, 지금 꽃이 지고 있는 중이긴 하지만 이것도 이제 유월 말에서 칠월 초까지 아주 꽃이 좋았던 그런 예, 식물이고, 예, 저것도 이제 뉴질랜드나 저쪽 남반구에 자라는 식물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름에 꽃이 좋은 그런 식물이고, 지금 이것도 여름에 좋죠. 아, 모나르다라고 하는. 예, 이거는 이제 이제 막 피기 시작한. 특히 이제 그, 그 야생화 중에 이것도 야생화지만 이제 원종에 가까운 식물이지만 이거, 이것도 이제 그 높이 키, 키가 높아지고 우리 그 이제 높이 정도 일 점 오 미터 정도 이제 커져서 바람에 좀 문제가 있어요. 이 태풍 때 조금 걱정이긴 하지만 그 전, 그 전에 피니까 꽃이. 예.
가만히 보면 어느 하나 같은 게 없는 정원 식물들. 각각의 개성을 돋보이게 하는 특별한 디자인 요소가 숨어 있다네요.
이 식물은 이제 늘어졌네. 이 식물은 그 이제 하얀 꽃이 피는 리아트리스. 예, 리아트리스인데 이렇게 길게 위에서부터 이제 피기 시작해서 아래로 점차 내려오면서 피거든요. 이것이 특별하게 이게 여기 꽃눈이 계속 생겨요. 이렇게.
마치 불꽃놀이 막대가 불타듯 위에서 아래로 피고 지는 꽃. 그래서 외국에서는 리아트리스가 불꽃 별풀이라고도 불린답니다.
이렇게 둥글둥글한 그 이런 그 색깔 있는 그런 그 꽃과 이렇게 길쭉한 꽃, 리아트리스 같은 것들이 이렇게 섞-, 이렇게 섞-, 섞여지면 굉장히 보기가 좋아져요. 예, 두 개가 더 강조가 되고, 예, 예, 좋아지죠.
설명을 듣고 다시 보니 두 꽃의 조화가 참 아름답지 않나요?
음, 그러면서 이제 이것이 시들어 가는데, 이 시든 것도 사실은 겨울에 아주 이제 보기가 좋아서 이제 이것은 꽃을, 꽃대를 자르지 않고 겨울 내까지 이제, 이제 보는 그런 식물이죠.
가을이 되면 갈색의 마른 꽃대만 남기는 리아트리스. 뻣뻣하지만 쓸쓸한 이 모습도 좋아하는 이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 수많은 꽃들 중에 우리 자생종 식물도 있을까요?
그 우리나라의 그 자생종 중에는 어, 여름철에 꽃이 피는 그 야생화가 잘 없어요. 여름 정원에는 대부분이 이제 이런 그 이 자주 천인국, 그다음 흰 천인국, 그다음 리아트리스 이런 거와 같이 외국 식물들이 많아요. 그게 그러한 이유가 뭐냐면 기후 조건이 여름철에는 우리는 너무 비가 많이 오고 햇빛이 좋기 때문에 꽃이 피고 뭐가 하면은 다른 거하고 경쟁이 돼서 잘 안 돼요. 그래서 자생적으로 크는 데 중심을 주거든요. 그런, 그렇기 때문에 한국의 야생화들은 봄꽃, 가을꽃이 있고 여름꽃이 잘 없어요. 그래서 정원의 여름꽃을 보려면은 어, 세계적으로 그래도 많이 쓰는 그런 숙근류 중에 좋은 식물들을 선택하는 게 좋은 요령 중에 하나입니다.
노란 금계 국화 옆에 드리운 마른 가지. 이미 다 시들었는데 왜 이 가지만 남겨뒀을까요?
이것이 지금 이제 완전히 시들었잖아요. 이게 시든 거 언제부터 시든 거냐면 유월 달부터 시들었어요. 에, 여름에도 이렇게 시든 것이 또 나름 운치가 있다. 그래서 지금 아래 보면 저쪽 그 솔잎 금계국 노란 꽃이 피는 거와 이쪽으로 보면 좀 더 잘 보이는데, 이 아미초가 이 마른 이 노란색, 약간 갈색, 이것이 선과 점의 대비가 이제 이, 저 이렇게 대, 대비돼서 예, 충분히 이제 이 공간을 아름답게 한다. 이렇게 해서 이제 놔두는 거죠.
보통은 이렇게 됐을 때는 이제 우리 상식적으로는 빨리 치워서 이제 보이지 않게 한다든가 이렇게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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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우리가 이제 이걸 생각해 보면 알죠. 우리 드라이 플라워를 이제 전시하고 뭐 하잖아요. 네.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선이 아름답고 이거 자체가 또 형체적으로 또 시든 것도 충분히 아름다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너무 막 박하게 굴지 마시고 <laughs> 또 이제 또 이렇게 쓰, 쓰고 또 언제든지 자를 쓰고 싶을 때 자르면 되니까요. 예.
낡고 시든 것이 주는 묘한 감성과 낭만이 있는데요. 버려지고 잊힌 것이 아닌 새로운 초록 식물들과의 조화. 정원은 이렇게 매일 새롭게 태어나고 있습니다. 저마다 자신이 주인공이라고 뽐내는 여름 정원에서 정원사가 가장 마음 쓰는 녀석들은 아무래도 여름 기후에 약한 식물들입니다.
여름이 되면 웬만한 식물들이 다 빛도 좋고 그래서 이제 다 잘 사는데 특히 정원에서 잘 죽는 식물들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건조한 지역에 자라는 식물들을 우리나라 같이 이제 여름에 비가 많이 온 장마철에 이제 견디지 못하고 그런 식물들은 죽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식물을 알아보는 방법. 어, 잠깐 보시면 이제 이것이 줄기가 있고요. 이것이 작은 것들이 다 잎이에요. 이런 잎들이 굉장히 작다는 얘기는 일반적인 토양에 자라지 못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잎이 너무 작다. 왜냐하면 잎이 작으면 광합성하기 어려운데 자기가 손해잖아요. 광합성을 많이 해야 에너지를 많이 얻을 건데 예, 너무 작은 그런 것이고, 만져보면 다육식물이에요. 이 보면 이제 알, 알, 알아지겠지. 다육식물. 우리 세덤 종류예요. 일반 세덤 종류. 이런 거를 이제 이를테면 일반 토양에 심으면 여름철 확 녹아버리죠. 이런 걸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 송이 아시죠? 송이. 우리 마사, 송이 또는 모래, 이런 거를 육십, 칠십 퍼센트를 섞어서 심어야 돼.
아예 심을 때요?
심을 때. 그것이 뭐냐면 다른 말로 건조 정원, 드라이 가든이라고 하는 거예요. 요것도 잎이 한 장인데요. 이것도 다육이에요. 이것도 다육인데 잡아보면 물컹물컹해요. 이 속에 이제 수분을 넣어 담아놨죠. 워낙 건조한 데 자라니까 몸속에 수분을 저장했다가 쓰는 거죠. 근데 이제 밖에도 수분이 많으면, 몸에도 수분이 많고 밖에도 수분이 많으면 썩어요. 과습으로. 과습으로. 털수염풀이죠. 네. 우리 아까 봤던 털수염풀. 이 털수염풀은 뭐가 다르냐면 잎이 너무 가늘어. 네. 그래서 바람에도 흔들리고 막 하잖아요. 요거하고 비슷한데 이것도 blue fescue라고 하는 이것도 정원식물이거든요. 이 두 개는 보통 우리 억새나 이런 풀보다는 훨씬 가늘고 색깔도 이상해요. 색깔이 보면 이것도 이제 약간 블루 계통, 청색 계통이 나죠. 예, 은청색. 라벤더 있죠, 라벤더. 라벤더도 약간 색깔이 은청색이 나거든요. 네. 그러면 건조한 조건에 키워야 되는 거예요. 요것도 제주도에 자생하는 식물이에요. 갯기름나물. 바닷가에 그 돌밭에 자라는데 이것도 만져보면 다육성이 있어요. 완전히 다육은 아니죠. 약간 다육이 돼가는 것 같다는 느낌을 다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만져보시면. 요거는 마지막으로 자주천인국. 오, 이건 훨씬 더 거칠어요. 이 거친 털이 아주 수북히 나 있어요. 그 우리 수염 안 깎으면 이게 하루만 안 깎으면 나는 것처럼 아주 거칠어요. 이런 식물들이 털이 많거나 잎이 너무 가늘거나 아니면 다육이 되거나 아니면 색깔이 은청색이 되거나 하면 기본적으로 건조한 식물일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런 거를 정원에 만들 때 여름철에 조심하죠. 이제 앞으로는 이제 오늘 이후로는 색깔, 형태, 털의 유무를 보시면 정확히 어떤 종류의 식물인지를 이름이 몰라도 알 수 있다.
정원 전문가와 함께한 여름 정원 수업. 조금씩 알아갈수록 정원은 더욱 아름답게 다가옵니다.